자, 4강 2경기 1차전부터 시작합니다. 두 명의 선수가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경험 면에서는 임요환 선수가 앞서 있다고 봐야죠.
예, 뭐 연습량도 아마 임요환 선수가 훨씬 많았겠죠.
자, 그럼요.
예, 이근택 선수야 일단 당장 그 재경기 통과하는 게 관건이었으니까 저그전 연습을 많이 했는데 임요환 선수는 그 기간 동안에 상대방은 분명히 저그였거든요.
자, 그럼요. 네.
세 명의 저그 중에 한 명이니까 계속 저그 연습을 했겠죠.
네. 네, 임요환 선수의 모습. 임요환 테란의 황제, 지난 시즌 우승자. 자, 또다시 결승으로 갈 수 있을지요. 이근택 선수입니다. 자, 앞선 경기를 치른 두 선수, 이 조정현 선수나 홍진호 선수만큼 긴장하는 모습은 아닌데요.
네, 여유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이근택 선수 대단히 그 외모는 배두나처럼 생겼습니다만은 그러나 굉장히 배심이 있는 선수예요.
그렇죠. 예, 배짱이 있어요, 선수가.
네, 그렇습니다. 여유 있는 표정의 이근택 선수. 자, 임요환 대 이근택. 아, 또 하나의 준결승 경기 1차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임요환 선수의 진영부터 보고 계십니다. 임요환 선수의 진영 5시 테란. 자, 대각선 방향 이근택 선수의 진영. 그나마 조금 낫네요.
예.
이 라그나로크에서의 어떤 그 저그의 해법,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동안 이 저그 유저들이 이 맵에서 플레이를 할 때 너무나도 어떤 그 앞마당 멀티를 반드시 해야 된다는 고정관념이 좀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네.
그런 의미에서 앞마당 멀티를 하고 그 입구 쪽에 이 hatchery를 짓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그런 빌드로서 많이 무너졌었거든요.
그렇죠.
오히려 제가 볼 때는 어떤 로스트 템플에서 스타크래프트를 많이 즐기시는 분들이 가장 이제 경험이 많기 때문에 로스트 템플에서 12시, 2시에 예를 든다면은 굳이 앞마당 멀티를 하지 않고 본진 two hatchery를 간다든가 아니면 구드론 spawning을 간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파해법이 있는데 그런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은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예, 그렇죠. 최근에 이 라그나록이라는 맵을 사용하고 있는 다른 대회가 또 있거든요.
네.
그 대회에서 박효민 선수가 유병준 선수의 테란을 저그로 물리쳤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야, 라그나록에서 저그가 테란 어떻게 이겼을까? 예, 이렇게 물어보니까 one hatchery 플레이로 잡았답니다. 예, one hatchery에서 아주 다수의 저글링을 일단 운영을 하면서 그러면서 lurker로 이제 최대한 빨리 가는 이런 테크로 유병준 선수를 예, 극복했다 그러던데, 예, 김동현 해설위원의 지금 말씀대로 예, 저그가 너무 해오던 대로만 플레이를 하는 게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자, 양 선수의 진영입니다.
예, 바로 이제 지금 이근택 선수라면은 그 김도영 해설위원의 말이 이제 여기 요 지역 정도에다가 이제 이 앞마당 이 hatchery를 짓고 이 지역과 이 본진을 이제 동시에 방어한다는 뭐 이런 의미로 이제 저거 플레이를 많이 했는데, 그렇죠.
일반적으로 그렇게 했어요.
어떤 지역에서 테란이 가던지 여기까지는 거리가 테란이 러쉬를 하기에 최적의 거리예요. 정말로. 그래서 예, 여기를 괜히 방어하려 그러면서 많은 그 어떤 이 유닛과 자원을 낭비하다가 보면 어떤 필패의 국면으로 많이 갔거든요.
네.
예. 아, 이근택 선수는 지금 예, 입구 twin hatchery를 하고 있죠.
뭔가 좀 파해법을 좀 찾아온 것 같은데요, 이근택 선수.
그렇죠. 예. 이근택 선수가 그 one hatchery 플레이나 어떤 본진 트윈이나 이렇게 가난하게 좀 플레이 해보는 건 어떻겠느냐. 그 변성철 선수가 잘하듯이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 저는 가난한 플레이는 좀 체질에 안 맞습니다. 뭐 이런 형태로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연습을 좀 했는 모양이네요.
사실 그리고 그 라그나로크를 처음 선보였을 때 이런 얘기도 했지 않았습니까? 러시거리가 짧기 때문에 본진 two hatchery를 가더라도 벙커러시에 당할 수 있다. 하지만 사실 프로게이머라면 그 정도 벙커러시는 드론을 통해서 막아낼 수는 있거든요.
그렇죠. 예.
자, hatchery를 짓고 있는 이근택 선수를 SCV로 방해하고 있는 임요환 선수입니다.
굳이 무리해서 앞마당 먹지 않고 후반을 도모하겠다. 이근택 선수의 이런 의지가 보이네요.
네.
예, 뭐 지금 뭐 재미있는 그 그럭저럭 재미있는 이제 현상이 있었는데 임요환 선수가 두 기의 SCV를 정찰을 했죠.
네.
그러니까 예, 좀 뭐랄까 이 저그 유저들이 테란 상대로 할 때 4드론 5드론 그 spawning pool 짓고 빠른 저글링 러시하는 그거를 갖다가 좀 어떤 일정한 좀 비난을 감수해야 되기 때문에 좀 안 하는데 라그나록에서라면 저그가 테란 이기기 위해서 5드론 했다 그래도 비난받을 일이 사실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근택 선수가 혹시 도박적으로 4드론 5드론 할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에 임요환 선수가 두 기의 SCV를 지금 정찰을 한 모습이었어요.
임요환 선수 SCV가 이근택 선수의 진영을 정찰합니다. 저글링으로 이것을 쫓아다니고 있는데 이걸 <laughs> 컨트롤 해주네요, 임요환 선수. 자, 이 라그나로크에서 임요환 선수가 변길섭 선수와 경기를 치렀을 때 barracks를 띄웠다 내렸다 하면서 이제 barracks 널뛰기라는 뭐 그런 별명을 붙였습니다만은, 그만큼 뭐랄까 다른 선수하고는 어떤 경기를 풀어가는 요소를 더 많이 보고 있는 선수가 임요환 선수 아닌가 싶어요.
예.
예, 어떤 전형적인 형태의 것이 아니더라도 거기에다 뭔가 추가를 하거나 응용을 시키거나 그만큼 연습을 많이 한다는 거겠죠.
네.
야, 바로 그 저그가 이 맵에서 러커가 딱 나오는 바로 그 타이밍 정도에 이제 테란에게 많이 밀렸었잖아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처럼 그 이근택 선수가 수비를 하면은 입구 쪽에서 이제 sunken colony를 짓는다든지 이런 형태로 수비를 하게 되면 최소한 러커가 나올 타이밍까지는 벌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지금과 같은 두 선수의 대결이라면 예, 전형적인 힘싸움 볼 수 있겠네요, 지금. lurker를 통해서 러쉬 거리가 짧다고 하더라도 일단 시간을 벌 수가 있으니까 다른 곳에 멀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근택 선수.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근택 선수가 지금 비교적 가난한 형태이긴 하지만 아주 극단적으로 가난하지는 사실 않거든요.
네. 자, 임요환 선수 마린이 이동합니다.
예. 메딕이 없는 가운데의 저 정도 수의 마린이라면 지금 이근택 선수가 보유하고 있는 저글링 수로 컨트롤만 해주면 잘하면 극복이 되는데,
아,
아, 그런데 저글링 피해가 너무 많은데요. 임요환 선수 컨트롤 잘해줍니다.
예.
지금은 잘 둘러쳤으면은, 예, 마린을 대부분 잡을 수 있는 정도의 저글링 수였는데요.
아마도 어떤 그 러커가 나오기 전까지 시간을 좀 벌기 위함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네. 그러나 임요환 선수의 마린 숫자를 줄여놨다는 것도 의미는 있어요.
예, 꽤 의미가 크죠.
예. 자, 임요환 선수
예, 예, 팩토리로 시야 확보하면서,
네, 저건 잡힐 것 같은데요.
안 잡힐 듯 안 잡힐 듯 하다가 overlord를 잡아내자 관중석에서 탄성이 터져나옵니다. 자, 저글링.
예, 어쨌거나 너무 무리하게 lurker 쪽으로 빨리빨리 이렇게 진행을 하기, 아, 참, 임요환 선수, 참, 진짜, 예, 머리를 다 씁니다.
네.
예, 완전히 다수 저글링 위주로 가는구나. 예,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예, 레이스를 뽑으려 그러죠, 임요환 선수. 이 바로 이런 측면이 또 있어요. 이 맵에서 저그로 테란에게 최근에 이제 주요 경기에서 이겼다는 박효민 선수가 또 임요환 선수하고 같은 팀 아닙니까?
그럼요. 스파링 파트너죠.
예.
네,
자, 저글링 임요환 선수의 본진 쪽으로 달리는데요. 그러자 임요환 선수가 이것을 수비하기 위해서 자신의 본진 쪽으로 갑니다.
아,
자, 이거 저 이근택 선수가요, 시간을 잘 벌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 굉장히 잘 벌고 있는 거죠.
자, 임요환 선수에게 타이밍을 잘 주지 않는데 이것은 글쎄요, 예감이 좀 이상한 것이 사실 이 맵에서 저그가 극단적으로 불리하다라고 하는 이유가 테란에게 타이밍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리고 어떤 그 지금 starport를 건설한 것은 레이스라기보다는 사실 lurker를 통해서 본진 퇴치를 하고 lurker를 통해서 시간을 벌겠구나. 그러면서 다른 곳에 멀티를 하겠지. 임요환 선수는 그곳에 어떤 dropship 운영을 하겠다 이런 뜻 같아요.
예, dropship 운영을 간다라고 할지라도, 예, 그 중간 타이밍에 레이스 한 기 정도 딱 뽑아두면은, 예, 도움이 많이 되죠.
네.
자, 저글링과 lurker 앞쪽으로 임요환 선수의 병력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예. 예. 아무튼 지금 이근택 선수가 나쁘진 않네요. 예.
자, 저글링 앞쪽으로 가고, 자, burrow, 스캔 뿌리면서 둘, 잡아냅니다.
아, 예. 마린의 피해가 상당히 적은 편이었죠, 이 정도면.
네.
예, 1.4 컨트롤도 잘해줬고 스캔 타이밍이 진짜 좋았죠. 예, 정광석화, 예, 같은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예.
임요환 선수는 앞마당 쪽에 멀티를 했다고 지금 생각을 하나요? 박효민 선수와 임요환 선수가 연습 경기를 하면서 오히려 임요환 선수가 많이 졌다고 합니다. 이 맵에서. 그러니까 보통 본진 two hatch를 하면서 lurker를 통해 시간을 벌고 다른 지상 맵을 먹는 것이 아니고 선멀티를 했다고 하네요.
아, 예.
예.
확실히 참 그 박형민 선수가, 예, 테란 상대로 진짜 세죠.
어떤 정글 스토리에서의 그런 전략을 좀 응용을 한 것 같네요.
자, dropship. 임요환 선수의 dropship이 날아가고 있는데 반대로 이근택 선수의 저글링과 lurker는 임요환 선수의 본진 쪽으로 공격해 들어갑니다.
Lurker만 들어올 수 있다면 이근택 선수 한번 해볼 수 있는데요.
아, 예, 금방 같은 경우 이근택 선수가 컨트롤 조금만 더 정교하게 해줬더라도,
올라갔습니다. 올라갔습니다. Lurker burrow.
하지만 지금 vessel 나와 있고 탱크가 있기 때문에 두 기 정도는 좀 무리죠.
자, dropship이 이근택 선수의 본진에 떨어질 듯. 그러나 lurker burrow돼 있는 상태. 다시 태웁니다. 이동. 그리고 조금 떨어진 곳에 marine medi를 내려놓습니다. Hydralisk. 자, lurker burrow. 그러자 뒤로 뺍니다. 아, 임요환 선수 컨트롤 좋아요. 역시 dropship의 달인답습니다.
아, 그러나 이근택 선수 지금, 예, 히드라리스크의 양쪽으로, 예, 러커들이 소수가 배치된 상태에서 수비를 굉장히 잘해줬죠.
네.
그래도 지금 한 가지 이근택 선수가 안 좋은 점은 어떤 lurker를 통해서 시간을 벌면서 멀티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 그것을 하지 못했다는 것이 굉장히 안 좋은 점이에요, 지금.
아, 그 조금 전에 그 임요환 선수 베이스 위로 올라갔던 러커들이, 예, 뭐 탱크도 있고 그 vessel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결국에 가서는 잡힐 건 뻔하지만 그 임요환 선수의 그 command center 근처에다가 burrow만 한번 하는데 성공을 했었더라면 SCV를 몇 기 잡고 죽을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랬더라면은 좀 괜찮은 경기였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자, command center를 띄울 준비를 하는 임요환 선수입니다. 자, 이근택 선수가 지금까지 이 맵에서 경기를 치르고 패한 다른 저그와 비교해서 승리에 그래도 가장 근접해 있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지금 아주 잘하고 있죠.
네.
Dropship 그냥 지나쳐 갔는데요. 예, 어택 명령으로 이동한 것이 아니고 이근택 선수 그냥 무브로 이동을 했네요.
예, 임요환 선수는 이근택 선수가 어디 어디 뭐 여기저기에다가 좀 멀티를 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견제들도 이제 계속 생각을 해주는 것 같은데,
자, 올라갑니다. 탱크 있습니다만 무시하고 올라가는 lurker.
임요환 선수.
Burrow. 자, hydralisk와 저글링도 있습니다. 자, lurker를 주고 저글링과 hydralisk로 오히려 공격을 합니다. 야, 상식을 깨는데 이근택 선수.
다시 저글링과 hydralisk. 아, 숫자 많지 않습니다만 그러나 공격 탱크를 모두 잡습니다.
그래도 임요환 선수 잘 막아낼 것 같은데요.
아, 그리고 lurker를 한 개 남겼거든요.
예, 근데 갔던 dropship이 지금 되돌아오고 있어요, 지금.
자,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거 burrow 되면 과연 SCV 근처에 burrow 공격합니다. 자, 이 수비하기 위해서 돌아온 건데요.
와, 지금 예. 마린으로 그 lurker 공격 살살 피해주면서 SCV로 잡았죠, lurker를.
야, 양 선수 정말 상식을 깨는 경기를 하는데요.
<laughs> 야, 참. 야, 이 어떤 저그의 예, 어떤 필사적인 이런 느낌 같은 게 막 보이고요.
참 치열하네요. 그걸 또 막아내는 임요환 선수 참 대단합니다.
자, barracks 공격합니다. 자, 저글링. 지금 이근택 선수는요, 팩토리를 올려가지고 고급 유닛을 순차적으로 생산해내는 게 아니라 lurker와 저글링을 번갈아가면서 생산하면서 공격을 해 들어갑니다.
예, 그렇죠.
이것이 대단히 먹히고 있거든요.
그리고 확장을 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계속 몰아치고 있어요.
네.
그렇죠, 예. 그 어떤 저그란 꼭 그 테란을 상대로 해서 멀티 지역 한 개, 두 개 더 먹고 이렇게만 플레이해야만 된다. 이런 거는 사실 그 아주 오리지널 시절에는 없었던 발상이거든요.
네. 자, science vessel 나오면서 lurker를 잡아냅니다.
그리고 임요환 선수 dropship을 자꾸 운영한 것은 분명히 멀티를 할 텐데 하면서도 안 하니까 임요환 선수도 막기가 힘든 거죠, 지금.
자, 이근택 선수 본진의 자원 아직은 괜찮습니다. 자, zergling.
그래도 큰 위기를 지금 임요환 선수가 넘겼어요, 지금.
Barracks가 거의 깨질 뻔했었는데요. 이 라그나로크에서 테란이 거의 피를 흘리지 않고 경기를 잡곤 했거든요.
예, 지금 굉장히 치열하죠.
자, 그런데 지금은 양상이 다릅니다. 오히려 이근택 선수가 몰아붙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예, 만약에 이근택 선수가 저글링을 이용해서 임요환 선수의 어떤 그 메인 병력들하고 공방을 펼쳐주면서요. 그러면서 러커가 한 서너 기, 두어 기 정도 이렇게 몰래 가서 그 임요환 선수의 앞마당 지역 미네랄 근처에 burrow만 성공을 하면은 뭐 언덕 위에 지금 벙커도 지어놓고 했다 손 치더라도 임요환 선수 피해를 안 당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자, 이제 멀티를 하는데요.
예, 글쎄요. 지금 아무래도 이근택 선수의 생각은 멀티를 하지 않고 그냥 초반에 계속 몰아쳐서 끝낼 생각이었는데 그것을 막아냈단 말이죠. 그러면서 임요환 선수는 앞마당 멀티를 했기 때문에 지금 상황 이근택 선수에게 약간은 불리한 상황입니다, 지금.
예.
네. 그러나 이제 한 가지는요. 계속 그 저그가 밀리는 경기를 하면서 테란이 완전히 갖추고 멀티를 하기 때문에 도저히 난공불락인 그런 모습이어서 저그가 그것을 극복하지 못했었지 않습니까? 지금은
지금 예, 히드라가 없군요.
하하, hydralisk 한기 있습니다. 자, dropship 공격하다가 그러나 지나칩니다.
아, 자꾸 저렇게 정면 돌파만 고집할 이유는 사실 없는데 말이죠.
자, 다시 한번 보시죠. Lurker burrow 돼서 공격을 하면 lurker를 공격합니다. 이때 저글링이 올라가고, 자, 지금은 이 저글링을 먼저 차단합니다. 임요환 선수. 자, 그러나 입구를 내줍니다. Lurker 뒤에 대기하고 있던 lurker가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자, 저글링과 러커를 절묘하게 사용하고 있는 이근택 선수입니다.
임요환 선수는 이것만 막아낸다면 임요환 선수가 굉장히 유리한 경기고요. 이근택 선수로서는 이걸로서 분명히 피해를 줘야 돼요, 지금.
네, 러커 또 한 칸 앞쪽으로 전진. 그러나 이것을 잡아낼 듯하면 잡아냅니다.
아, 지우개.
지우개. 자, 멀티가 없기 때문에 본진의 드론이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
아, 여기서 경기
아, 이거
아하.
끝나네요.
완전히 기우는데요, 지금.
예, 드론 거의 없죠.
그리고 marine medic drop합니다. 저글링으로 수비에 나서는 이근택 선수. 아, 그러나 marine medic 병력이 많아요.
예, 거기다가 위치가 지금 진짜 좋죠.
hydralisk도 좀 있습니다만은, 아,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아,
GG 이근택! 아, 이근택 선수. 자, 패하긴 했습니다만 1차는 그러나 잘 싸웠습니다.
그렇죠.
이근택 선수 거의 승리에 근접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그러나 임요환의 벽을 넘어서지 못합니다. 자, 1차전 임요환 선수가 먼저 1승을 따냅니다. 1승에 임요환.